둘, 셋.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에서 그 재개발 재건축의 전문가이신 최윤성 교수님을 오늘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뭐 오늘 그 강릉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 교수님 뭐 본인 소개 간단히 뭐 많이 할 거 많으면 많이 하셔도 되고 뭐 짧게 하셔도 되고 뭐 본인 마음대로 하십시오.
예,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강의하고 있는 최윤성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너무 간단하네. <laughs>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 그 서울 용산구에서 공인중개사도 오랫동안 하신 걸로 알고 계신데. 예.
예, 벌써 10년이 넘어서 15년이 돼가고 있네요. 그래서 용산구는 뭐 여러분도 많이 아시다시피 용산 민족공원 이제 오픈, 또 남산과 또 남산 축으로 인해서 서울 시내에서 큰 센트럴파크 이상 가는 공원이 건립한다고 자, 기대감으로 용산은 지금 핫한 도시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여기 사람들은 서울이 다 핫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laughs>
풍선 효과로 거의 모든 서울이 뭐 올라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예. 뭐 15년이면 짧은 거고 20년 긴 건데 딱 중간 15년 하셨네요.
적당하죠.
<laughs>
이제 부동산을 좀 알겠구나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뭐 교수님 그 서울에서 여기 강원도 강릉까지 오시는데 뭐 양양 고속도로 타고 오셨습니까? 예.
예, 예전에는 뭐 대관령, 뭐 한계령 해갖고 구불구불 오다 보면은 뭐 옆에 사람, 뒤에 사람 멀미도 하고 했는데 지금 양양고속도로 타고 오니까 뭐 2시간도 채 안 걸려갖고 또, 아, 아닙니다.
예. 예. 속도 위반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또 강원도의 공기, 또 아름다운 능선, 그리고 바다, 참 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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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도심 속에만 계속 있다가 여기 와서 산 좋고 물 좋은 데 없고 공기 좋은 데 보니까 벌써 이렇게 마음이 확 트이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일 생활권으로도 하루 왔다가 놀다가 다시 서울로 갈 정도로 거리가 가깝고 고속도로가 잘 뚫려 있어서 특히 양양고속도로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어서 강릉도 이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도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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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실 때 그 터널이 좀 많지 않았습니까, 터널?
터널.
네, 터널이 많아서 오히려 겨울에는 오히려 운전하기 더 편하고 얼지 않고 그래서 뭐 강릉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도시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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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시 교수님이시라 틀리시구나. 지금 벚꽃 필 때가 됐는데 지금 겨울철에 그 도로까지 그 생각을 하셨네.
아, 이제 앞을 보는
아, 예. <laughs> 자, 교수님이 그 한국열린사이버대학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전공으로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교수님, 우리 지금 사실 강원도는 저 재개발은 지금 그 속초나 원주 정도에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다른 도시들은 지금 재건축은 지금 시작을 했는데 재개발은 아직 덜 활성화 좀 덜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지금 원주, 그다음에 원동이나 이런 데들은 그 재개발을 시작을 했고 했는데, 앞으로도 이제 재개발도 계속 확장이 될 거다.
네.
그런데 그러기 전에 이제 교수님께서 그 재개발 부분에서 혹시 주의할 점들이 좀 몇 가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다른 부동산 투자하고 다르게 재개발 투자는 좀 주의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재개발 물건을 사러 중개업소에 들리면은 그 중개업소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완공됐을 때 소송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꼭 체크할 부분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먼저 내가 재개발 물건을 투자하러 가면은 그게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지분이 있고 또 조합원 자격이 있는 물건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예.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예를 들어서 도로부지라든지 그 무허가 건축물, 뚜껑이라 그러죠.
예. 예.
시유지나 그 사유, 그 남의 땅에다가 샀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잘못 사면은 그 지분을 못 받고 나중에 현금 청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 전에 두 개의 물건을 갖고 계셨던 분이 조합 설립 이후에 하나를 팔았다. 그럼 하나가 조합 설립 후에 두 개의 물건이 있으면 조합원 자격은 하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물딱지가 돼갖고 현금 청산이 되죠. 그래서 이런 물건을 잘못 사면은 오히려 큰 돈을 낭비하고 아파트를 못 받고 낭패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금 청산하는 거를 저렴하게 잘만 사면 현금 청산해도 오히려 돈이 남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새 아파트를 받아서 10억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데 현금 청산으로 뭐 1억, 2억 수입이 났다.
네. 네.
그리고 또 낭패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우리는 뭐 1억 벌어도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또 긍정적이고 좋습니다.
아, 긍정 마인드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그 없는 것보다는 수익이 생기는 게 낫고. 근데 그 잘못하면 지금 그 서울에 제가 알기로는 뭐 분양가 상한제도 있고서 지금의 그 재개발하는 거에서 입주권을 얻고 이제 지분을 가지게 되면 그때 뭐 어떤 제약이나 이런 건 있지 않을까요? 오히려 싸게 사서 현금청산 받는 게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요?
그 많은 사람들이 좀 착오를 느끼고 있는 게 그 재개발은 10년, 15년 오랜 기간 걸리는 사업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재개발을 사면은 끝까지 갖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정비구역이나 추진위원회 때가 샀다가 그 조합 설립, 사업시행인가에 팔아도 4배, 8배까지도 올라가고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 중간에 팔고 나오는 것도 투자의 한 방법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졸업생 중에 그 중개업소 가서 급매를 부탁하고 좀 뇌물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박카스를 갖다 주는지 하면서 급매만 나오면 주세요.
아, 아, 네.
그리고서는 물건을 소개받아서 6개월마다 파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
그러면은 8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면은 4천만 원 세금 내고 4천만 원 하고 1년 연봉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어, 아, 그래요?
그래서 꽤 많은 수익을 챙겨서 제가 술도 한번 가끔 얻어먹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 교수님 왜 저한테 그런 거 하나도 소개 안 해줘요?
아니,
저는 술보다도 술 사고 또 이렇게 더 드릴 수 있는데.
경매 공매도 수입이 꽤 좋지 않으신가요?
아이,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우리는 뭐 4천만 원, 8천만 원 그 정도 그렇게 못 벌고요. 한 1억, 2억 이렇게 벌죠.
아유.
<laughs> 자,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그 초기에는 잘 모르는데 내가 30평대 아파트를 받고 싶어서 그 투자를 들어갔는데 나중에 20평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합치기, 도로부지 같은 걸 합쳐서 하는데 그래서 초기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면서 20평을 받으면 그것도 낭패를 겪을 수가 있어갖고 꼭 조합원 수나 몇 평형을 어느 정도나 지었는지 그런 것까지도 체크해서 그런 걸 알기 위해서 조합 사무실에 좀 자주 왕래를 하셔갖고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그것도 역시 발품을 팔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 교수님 뭐 물건별로 우리가 재개발할 때 이제 투자성이 더 좋고 나쁘고 이런 것도 있을 건데, 이제 대체적으로 똑같지는 않겠지만 뭐 상가가 좀 더 나을 수가 있습니까? 뭐 아파트가 더 나을 수가 있습니까? 개인주택이 나을 수 있습니까? 어떤 것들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초기에는 그 전세 끼고 대출을 받고 최소치의 돈만 들어가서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조합 설립인가에서 다시 팔으셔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또 사업 후반에 가서는 비례율이 높을 것으로 보인다.
네.
그러면 작은 물건보다는 큰 물건 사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큰 물건이라면 저 그 대지 지분 큰 거를 말씀하시니까 건축을 큰 걸 말씀하시니까.
그렇습니다. 대지지분 큰 게 건축이 큰 거죠. 그래서 상가주택 큰 거.
아, 네.
왜 그러면 비례율이 100%가 넘어가서 110% 되면은 1억 투자한 사람은 1억 1천에 수익을 먹어도 10억 투자한 사람은 11억이 되니까 수익률이 더 좋다고 봐야겠죠.
아, 지분 비율로.
그렇습니다.
아, 뭐 근데 뭐 지분이 큰 건 또 돈이 그만큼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후반기에는 그 투자하시는 분보다는 실입주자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고, 지금 한남뉴타운에서도 큰 물건 20억에서 30억 물건 매매되는 상가주택을 보면은 의사분들이 많이 사십니다.
예, 예. 아, 근데 현재 그 주택은 대출 규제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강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저 상가 같은 경우는 지분이 많은 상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이 지금 잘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상가 부분이 2분의 1 이상이면은 그 60에서 70%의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매매되는 게 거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인기 있는 건 근생 건물이겠죠.
예, 예. 어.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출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투자 대비 수익률을 봐서는 주택 같은 건 대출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상가가 지금 유리할 수 있다. 투자 대비 수익률을 봐서는. 그리고 또 상가 같은 경우는 아파트보다는 저 토지 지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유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상가, 근린주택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인기가 있고 가격은 또 일반 그 아파트보다는 더 비쌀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항상 부동산은 수요가 몰리면 가격은 상승하듯이 지금은 이제 상가주택이 몰리니까 상가주택이 조금이라도 더 현금이 들어간다고 봐야겠죠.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투자할 때 우리가 그 조합원 수가 일반 분양이 큰 게 좋다고 무조건 그쪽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구역, 예를 들어서 그 경기도 금곡이라든지 또 용산의 후암동이라고 보면은 그 금곡이 오히려 일반 분양이 많고 사업성은 더 좋다고 느껴지지만 그 짓고 나서 완공돼서의 가격은 용산구 후암동이 훨씬 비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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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교수님은 지금 입지를 말씀하시는구나.
그렇습니다.
아, 근데 현재의 그 사업성은 일반 분양 그쪽이 이제 날 수도 있지만 향후를 봐서는 입지 좋은 것들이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
그렇습니다.
역시 미래를 확실히 보시는 분이시군요. 아까 뭐 그 꽃필 때 이제 도로에 그 눈 오는 것까지 다 걱정하신 거 보면 미래를 항상 보시는 분이시구나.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뭐 용적률이 높은 거는 뭐 당연하겠고요. 일반 분양이 많아지니까 조합원 수가 적어야 조합원에게 들어오는 몫이 큰데 그 일반 분양이 많으려면은 그 국공유지가 적어야 되거든요.
네. 네.
뚜껑, 아까 얘기 드린 사유지나 남의 땅, 그리고 그 국공유지 위에 지은 땅은 뚜껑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도
이 뚜껑이라는 게 그 법률 용어가 있는 겁니까?
아니죠. 재개발을 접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보신 단어고, 그렇기 때문에 국공유지 비율이 적은 그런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아,
또한 건립세대 수가 많으면 그 동네에 랜드마크 아파트가 돼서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주의할 게 없어요? 그 정도만 주의하면 됩니까?
그리고 뭐 우리가 조합원 수가
뭐 공인중개사를 잘 만나야 된다든가 뭐 이런 것도 없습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게,
<laughs> 네.
우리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더라도 정작 중개업을 하면은 공법, 뭐 재개발, 재건축 뭐 이런 얘기죠.
네. 네.
그런 건 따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대부분 뭐
네.
강릉도 중개업소가 참 많았는데 그 중개업소의 50%는 재개발, 재건축을 모르고 전세, 월세, 뭐 아파트 이런 거를 하는데 그 선수들은 한 30% 정도라고 봐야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선수를 만나서 제대로 감정평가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아.
또 분양 조건은 돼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자, 이런 것까지 오히려 아는 부동산 중개업소를 가서 들어야 제대로 된 조합원 자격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그 재개발 재건축이 그 이사대책에서 그 변창흠 장관님이 발표하고 나서의 어떤 그 거래 이런 것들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그 용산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 같은 데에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어떤 뭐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용산에도 뭐 그 민족공원이라든지 뭐 신분당선, 뭐 동빙고역 개통도 있고 또 유엔사 수송단, 또 국제업무지구도 지금 다시 그 사무실 위주로 짓는 거로 거의 확정이 됐는데, 지금 이사 대책으로 지금 집을 아예 못 사게 만든 대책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사지 않으면 가격이 내려간다. 조금 어폐가 있는 정책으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아무튼 가격을 내리는 데는 응급조치는 되었다.
아니, 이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전혀 말이 없다가 이사 대책에 이제 역세권이나 그다음에 이제 공업단지라든지 노후된 주택에 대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겠다고 발표 나왔잖아요. 그럼 그 전에 재개발과 발표 후에 재개발의 반응들은 좀 어떠냐? 그거를 좀.
그런데 지금
예,
서울시장 부재 중에 국토부에서 지금 정책을 이것저것 많이 쏟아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공공재개발 해갖고
예,
조합원 동의율도 75%에서 좀 밑으로 내리고, 그리고 국가가 관여하면서 남는 주택의 반은 임대주택으로 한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그 서울시장에 출마한 후보들 두 분 뭐 말씀을 들어보면은 공약이나 정책이 거의 재개발 재건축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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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많이 나온 게 공공재개발을 없애고 다시 예전에 재건축으로 재개발로 가겠다, 이런 발표를 해서 지금 우리가 해제된 박원순 그 정부 때 해제가 됐었는데 거기가 다시 이제 슬슬 바람이 좀 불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사대책 그 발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저 시장 후보들이 그런 붐으로 인해서 옛날보다는 그 재개발에 대한 그 붐이 좀 불고 있다.
그렇습니다.
아, 저도 이제 그럴 것 같았어요. 그래서 물어본 겁니다.
아, 예, 역시 성견지명이
<laughs> 저희 뭐 강원도에 있다고 서울 모르는 거 아닙니다. 저는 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어요. 그 서울 분들은 지방을 잘 몰라도 지방 분들은 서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도 서울로 갈 거예요, 나중에는.
아,
<laughs> 근데 또 서울 분들은 또 지방에 와서 살기를 또 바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남의 떡이 좋아 보일 수가 있죠, 뭐, 항상. 예. 근데 우리 떡은 좋아요, 진짜.
응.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재개발 투자를 하든 부동산 투자를 하든 제일 그 내용에 대해서 잘하는 곳이 자기가 거주하는 곳, 자기 거주, 그러니까 출퇴근하는 곳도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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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사람은 왜 재개발이 안 되는지 뭐 현안 문제 구석구석까지도 다 알고 있어서 오히려 그쪽에 투자하는 것이 제대로 된 투자가 될 텐데 오히려 자기 동네는 잘 알면서 먼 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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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분들이 오히려 나중에 실패하고 그 물건 좀 팔아줘 하고 상담을 하러 오시는데 절대 내가 많이 아는 곳, 내가 잘하는 곳 여기에 투자하시고 또한 그 그 서울의 집값이 오르는 이유가 우리가 대구 수성구라든지 뭐 전라도 광주라든지 그 부자분들 많이 사시는 분도 서울의 강남밖에 모릅니다.
음,
서울하면 강남이지 뭐 은평구, 중랑구 뭐 이런 곳은 아예 모르기 때문에 강남 집값이 많이 올라가게 되죠.
네.
우리도 부산 내려가게 되면은 어디다 집을 사시나요?
저요?
예.
부산이요? 부산 해운대구죠.
해운대, 강원도 가면 어디 사시죠?
네. 강릉 원주.
그렇습니다.
네.
강릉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릉 집값이 오르고 해운대 집값이 오르고 강남 집값이 오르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쪽으로 그렇습니다.
미국 가면 뉴욕, <laughs> 일본 가면 도쿄, 독일 가면 베를린, 이러는 거죠.
도쿄. 그래서 그런 쪽 가는 게 오히려 제일 안전한 투자라고 보고 하지만 가격이 좀 세기 때문에 부담은 넣어도 안전한 투자는 맞다.
<laughs> 네. 네.
이게 제대로 된 투자라고 보겠습니다.
맞아요. 그 비싸게 산 부동산이 또 비싸게 팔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